스마트워치 비교해보자. 인기 스마트워치 베스트 비교 리뷰. 샤오미 레드미 워치 5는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스마트워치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디자인에 대해 칭찬하고 있는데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실버 그레이 컬러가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화면 크기도 적당하여 알림이나 메시지를 확인할 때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배터리 성능이 정말 뛰어나서 충전 없이도 며칠 동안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사용 후기에서는 최대 24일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 여행이나 바쁜 일상에서도 스트레스 없이 사용할 수 있겠네요. 운동 기능도 다양하게 갖추고 있어서 GPS 기능 덕분에 핸드폰 없이도 운동 경로를 기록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통화와 알림 기능도 원활하게 작동하여 일상생활에서 큰 도움을 준다는 후기도 자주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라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다고 하니 스마트워치를 처음 도전해보시는 분들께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전반적으로 샤오미 레드미 워치 5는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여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스마트워치라 할 수 있습니다. 애플 정품 2024 애플워치 SE 2세대 알루미늄 케이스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었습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깔끔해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며 착용감도 가볍고 편안합니다. 특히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심박수 측정과 칼로리 추적 기능이 유용하다고 합니다. 아이폰과의 연동도 매끄럽고 알림 확인이나 전화 수신이 손쉽게 가능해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배터리 성능도 만족스럽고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히 버틸 수 있어요. 방수 기능 덕분에 수영할 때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가격 대비 기능이 충실하고 스마트워치 입문자에게 적합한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가족이나 친구에게 선물하기에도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애플워치 SE 2세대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스마트워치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 7은 정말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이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린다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사용자들은 40mm와 44mm 두 가지 사이즈로 선택할 수 있어 손목에 맞는 최적의 크기를 찾을 수 있어 편리하다고 합니다. 기능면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GPS와 블루투스 연결이 안정적이며 운동 기록이나 심박수 측정, 수면 분석 등 다양한 헬스케어 기능이 매우 유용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특히 수영 시 영법 자동인식 기능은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도 준수하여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하다는 의견이 많았고 충전 속도 또한 빠르다고 합니다. 처음 사용할 때 약간의 배터리 소모가 있었던 분들도 이후 안정화되었다는 점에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전반적으로 갤럭시 워치 7은 디자인, 기능성, 편리함 모두를 갖춘 스마트워치로서 헬스케어와 일상에서의 활용도를 높여주는 훌륭한 선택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스마트워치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